약 1조 4천억 원이 들어간 용산 랜드마크 빌딩과 3조 6천억 원에 달하는 상암동 랜드마크 사업은 땅값조차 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 사업비만 2조에 육박했던 제2 롯데월드 초고층 타워도 공사 중인 기둥에 금이 가면서 안전성 논란에 휩싸이기까지 했는데요.
엄청나게 들어갔다는
뭐 그것도 저희가 감안해서 입찰을 해야 되니까 기본 설계 가지고 입찰하는 거고요.
저희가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공사 비용이 약 2,500억 원. 여기에 건물을 보이지 않게 만들기 위한 첨단 장비까지 장착이 되면 더 큰 금액이 발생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예.
게다가 이곳은 인천국제공항과도 인접한 지역인데요. 보이지 않는 건물이 들어설 경우 비행기 운항 안전에 문제가 생기지 않겠냐 하는 논란도 제기됐는데요.
아, 이게 가장 큰 문제죠.
예, 이를 증명이라도 하듯 수만 건의 댓글 가운데서도 안전성에 관한 글이 가장 많았습니다.
걱정되죠.
허가받고 할 때 보면은 공군이나 이런 데랑 다 협의를 하거든요, 보면 저희가. 왜냐면 비행기 같은 거 이제 뜨고 내리는데 문제 없이 해야 되잖아요, 보면은. 예, 뭐 그런 건 다 정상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예.
하지만 이 전력난으로 가뜩이나 힘든 요즘인데요. 고층 건물 벽면에 LED 프로젝터를 설치하겠다는 계획이 과연 실효성 있는 것인지 의구심이 듭니다.
나중에 결국 다 누가 책임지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국민들이 세금으로 다 책임지는 구조가 되니까 국민들이 세금을 많이 뜯어가면 무슨 일이 발생돼요? 내가 가처분 소득이 떨어지니까 경기가 더 나빠지죠. 내가 쓸 돈이 적어지니까. 그럼 이게 결국은 이러한 그 대규모 개발 사업이 국내 내수 시장에도 찬바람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매우 크다.
세계 최초로 우리나라에 들어선다고 하는 보이지 않는 건물. 아직까지는 기대보다 우리의 목소리가 큰 만큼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우리의 목소리가 큽니다만 무엇보다도 이 재정의 투명성과 또 안정성만 검증이 된 이후에 완공이 된다면 예, 뭐 랜드마크로서의 기능을 충분히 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예. 네. 그렇죠. 네, 이렇게 보면 우리가 어렸을 때 이렇게 상상 속에서만 꿈꿨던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현실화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네.
그중에서도 하나 욕심을 좀 내보자면 누구나 한 번쯤은 꿈꿔봤을 것 같은데 막히는 도로에서 내 차만 이렇게 하늘을 날아다니는 꿈 한 번씩 꿔봤을 것 같아요.
<laughs> 꺼봤죠.
아직까지는 이게 상용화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귀성길에는 도로 위를 달릴 수밖에 없는데 자, 이제 고향을 향해 슬슬 출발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죠. 자, 이 시간 현재 교통 상황은 어떨지 상당히 궁금한데 아직까지는 경부선 상당히 한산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슬슬 퇴근들 하시고 고향을 향해서 출발하실 것 같은데 조금 느긋한 마음으로 출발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할 때 안전 운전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요즘처럼 일교차가 크고 날씨가 건조해지면 더 심해지는 게 있습니다. 바로 아토피 피부염인데요. 요즘은 이렇게 어른아이 할 것 없이 아토피 피부염에 시달리고 계신 분들 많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피부 건강을 지킬 수 있는 해독수 소개해드립니다. 아토피로 인해 바깥 나들이도 마음대로 못했다는 주인공. 이젠 마음껏 뛰어놀며 아빠에게 어린강도 부리게 됐다는데요.
옛날에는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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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러웠지. 그래 잠 못 잤잖아. 근데 지금은 어때?
나들이 한번 잘못 가면 온통 뒤집히던 피부. 이젠 가렵던 증세도 사라지고 건강하게 바뀌었는데요. 그 비결이 숨겨져 있다는 이 해독수, 대체 뭘까요?
저기 보시면 그라비올라 있어요.
아직은 생소할 수 있는 그라비올라. 동남아에서 자라는 열대식물이라고 하는데요. 항암, 염증 치료 등의 줄기와 잎이 탁월한 효과를 보여 미국에서는 70년대부터 연구해왔습니다. 주화의 아토피를 잡아 온 가족을 편안하게 만들어준 그라비올라수.
밤새도록 이제 긁어달라는 말을 했으니까 밤에 잠을 못 자고 계속 이제 이런 데 가려운 데를 계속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줘야 돼요. 그래야지 애가 잘 수가 있거든요.
생후 4개월, 이미 온몸에 아토피로 인한 발진이 생겼던 주하. 이걸 고치기 위해 안 해본 것이 없다고 하는데요.
아토피에 좋다는 거는 다 했어요. 진짜 약숨을 떠나서 목욕시키고 산에도 자주 갔었고 좋다는 약재는 이제 사다가 다 다려보고 다 해봤는데 별로 그렇게 주아한테 좋다는 거는 찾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그라비올라수로 가렵다는 소리를 또 그친 주하. 엄마는 아예 화분을 사다 놓고